행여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사란더라는 지역으로 넘어가는데, 사란더라는 지역으로 넘어가는 게 여기서 조금 까다로워요. 그래서 2시, 하루에 두 번 정도 버스가 있다는데 아침 6시랑 오후 2시래요. 그래서 지금 10시 반인데 한 두세 시간 전에 미리 가 있으려고 나왔습니다. 혹시 길 못 찾고 그러면 조금 당황스러우니까 그렇습니다. 버스를 여기서 타고 가라고 했는데 버스를 타야지. 제가 버스 타는 곳 도착해서 알려드릴게요. 어디서 타는지. 이따 뵙겠습니다. 아니, 분명히 여기서 버스를 타라고 했거든요. 숙소에서. 근데 버스가 여기서 타는 게 맞나? 그냥 이렇게 돼 있거든요, 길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버스를 타래요? 버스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유롭게 몇 시간 일찍 나오길 잘했어요. 시작부터가 되게 어렵습니다. 오는 건 좋았는데 가는 게 조금 빡세네요. 지금 여기서 40분째 기다리고 있는데 아까 여기 처음 왔을 때 차가 꽉 차서 한번 지나간 거 이후로 안 오고 있습니다. 아까 근데 버스를 봤기 때문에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11시고 아직 버스 시간까지 3시간이 있으니까 조금 그래도 여유가 있어요. 일찍 나오길 잘했죠. 예, 빠듯하게 가면 힘듭니다. 예, 일찍 나왔으니까 여기서 버스를 기다렸다 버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만약 정 안 되면 택시를 타면 돼서 뭐 그렇게 큰 건 없는데 저는 돈을 좀 아끼고 싶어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따가 버스 타게 되면 보여드릴게요. 근데 사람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버스에. 예, 그런 느낌입니다. This is the bus terminal? Yes. Bus terminal. Okay. Thank you. Where's pay? 어우, 켜져 있었네. 저는 버스를 탔습니다. 네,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예, 가격은 30이고, 예, 택시 타면 300 정도 나오는데 엄청 아꼈죠. 어우, 지금 그지꼴리 뛰어왔거든요. 제가 타던 곳이, 타려던 곳이 타는 데가 아니에요. 거기서 조금 더 왼쪽으로 가야 탈 수 있으니까. 다행히 탔습니다. 이따 버스터미널 가서 보여드릴게요. 아니다, 아까 기다리던 데서도 사람이 탈 수가 있네요. 예. 아, 괜히 뛰었구나. 아까 기다려던 곳도 버스 정류장입니다. 예, 여기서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이따 도착해서 봬요. 예, 저는 예. 오케이. 예. 저는 이제 도착했고, 전 여기서 예, 여기서 이제 사란다 가는 걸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물어보니까 여기 잘 도착한 거 맞고 여기서 이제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이 근처에서 밥을 먹으려고 왔는데 밥 먹을 데가 있는지 봐야 되는데 밥 먹을 데가 없네. 조금 나가서 밥을 먹고 와야겠습니다. 한 2시간 40분. 사란다. 예, 2 p.m.
No, no due.
No 2?
No due.
오케이. 150.
Ticket.
티켓, 오케이. 오케이, 티켓을 끊으라고 합니다. 예, 끊고 올게요. 여기서 1,400이라고 합니다. 1,400이면 왜 이렇게 비싸지? 오래 걸리긴 해요. 근데 4시간 40분. 1,400이면 18,000원. 여기서 제일 비싼 것 같습니다. 여기 올 때는 500이었는데 거의 한 3배 정도 뛰었네. 근데 여기 인터넷 써져 있는 것도 옛날 거였는데 1200이긴 했어요. 맞아, 1200이었어 옛날 것도. 왜 이렇게 비싸지 했는데 이유가 있겠죠. 예, 옛날 표를 보면 이게 6달 전인데 올랐네. 6달 전에 1200이었거든요. 1200. 아무튼 여기서 이제 1시 15분 거래요. 2시가 아니라 시간도 바뀌면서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밥을 먹으러 갔다 올게요. 근데 패스트푸드가 지금 안 열어서 나가서 먹고 와야겠다. 시간 많네. 이따 밥 먹어 가서 봬요. 네, 저는 결국 밥집을 못 찾아서 이따 가서 도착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저녁 6시쯤에. 예, 그래서 과자 하나 샀습니다. 과자 먹으면서 그래서 쉬다가 한 2시간? 2시간? 얼마 남았을까? 얼마 안 남았어요. 1시간 45분만 기다리면 되니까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이따가 탈 때 뵙겠습니다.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뭐야?
네, my video. 네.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아, 숙소에서 10시 20분에 나왔는데 이제 출발하네. 그래도 3시간 만에 출발하네. 11시, 12시, 1시. 아, 맞네. 3시간 만에 괜찮네. 네, 괜찮습니다. 예, 이제 한 4시간 반 가야 되니까 차가 좀 더운데 에어컨을 안 틀어주시네. 네. 아무튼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봐요. 네, 저는 지금 한참 이동했고, 한참? 한참이네. 2시간 정도 이동해서 3시 15분입니다. 지금 중간에 이렇게 쉬는 지역에 와서 밥이나 한 끼 먹으려고 잠깐 내렸습니다. 예, 배가 고파가지고 첫 끼를 3시 15분에 먹네요. 뭐를 시켰는데 가격은 모르겠어요. 이따가 다 먹고 사진 보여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음식을 시켰고요. 이거랑 빵이랑 같이 먹는 거예요. 네, 빨리 먹고 오고 이따가 다 먹고 나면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도 알려드릴게요. 이 콜라까지 해서 6,000원이었습니다. 엄청 저렴하네. 나는 휴게소라서 엄청 비쌀 줄 알았는데 괜스레 겁먹었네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먹고 소변 보고 바로 타서 또 한 2시간 넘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 꼬불꼬불 산길로 가고 있어요. 빨리 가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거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예, 빨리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 5시 12분이고 정확히 4시간 정도 걸렸네요. 4시간 걸렸고 지금 저는 이제 숙소를 잡아야 돼요. 숙소를 안 잡는 이유는 버스가 어디서 내릴지 정확히 모르니까 버스 내린 데서 가장 가깝고 싼 데로 잡으려고 항상 저는 버스 내려서 잡습니다. 네, 이제 숙소 잡고 보여드릴게요. 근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숙소 먼저 잡고 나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봐요. 저는 숙소 도착했습니다. 숙소 여기 풍경이 깔끔하네요. 네. 깔끔한데 제 생각과 다르게 한 명이 더 묵고 있었습니다, 방금. 네. 그래서 다른 남자 둘이서 방을 쓰게 되는데 코만 안 골면 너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조금 쉬다가 어디 나갈지 안 나갈지는 이따 날씨 보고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좋다. 근데 저 앞이 내가 볼 때는 저 앞은 아닌가? 더 멀리 가야 되나? 그리스 같거든요. 지도를 한번 볼게요.
맞는 것 같은데 저기 앞 아니네. 저기 앞은 그리스가 아니고 저 뒤로 가야지 그리스인 것 같습니다. 하, 좋다. 일단 숙소비가 싸니까 이틀 묵었고 할 거 없으면 영상 편집만 미친듯이 하다가 떠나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지금 남은 돈도 써야 되니까 지금 3,000이 남았어요. 3,000을 다 쓰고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일단 여기 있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오늘 벌써 6시가 다 돼가지고 그냥 오늘은 이렇게 끝내고 내일 이어가지고 여행 이쪽 지역 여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사실 볼 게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벌써부터 보이죠? 예. 하, 좋습니다. 예, 일단 숙소 보여드릴까요? 숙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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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제 숙소고, 예. 타월도 주고 괜찮네요. 충전기도 머리맡에 바로 있고, 예. 일단 좀만 쉬다 올게요. 계속 쉬긴 했는데, 근데 여기는 위에 이 테라스가 좋다. 하, 좋습니다. 여러분 이따 볼 수 있으면 봐요. 네, 저는 운이 좋게 여기 숙박하고 있는 프랑스 친구 두 명이랑 영국 친구 한 명 있는데 밥을 하고 있는데 같이 먹자 해가지고 바로 그냥 숟가락만 올려버리기. <laughs> 그래서 같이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이따 촬영해도 되는지 물어보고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여기서 밥을 해주고 있습니다. 따뜻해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12살이래요. 이 친구는. 그리고 이 친구의 오빠 같습니다. 오빠. 같이 여행하고 있나 봐요. 오빠랑 동생이랑. 그래서 이따가 음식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하다. 너무 신기합니다. South.
South.
Yeah.
This is a French cook. <laughs>
French traditional food.
Hein?
Traditional food.
Et pour la tomate, c'est plein d'acidité. Yeah.
Yeah.
The French cook is very diversity.
Yeah. Yeah.
When you have the north, the sud, the gauche, tu vois.
Yeah.
Maybe it's Italian.
Ah, Italian.
Je sais pas. I look, I look.
Yeah.
I look. C'est italien ça ou français ça?
<laughs>
<laughs> It's Italian, huh? Italian cook or French cook?
This one?
Yeah. It's my cook. <laughs>
Okay. This your cook. Yeah.
Allez, vas-y. Viens là.
아,
Ok.
오케이.
<laughs>
이따 먹을 때 봐요.
Je sais pas comment ça veut dire dispose.
음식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음식이 엄청 오래 걸려요. 확실히 고급 음식입니다.
Mais gras, je sais pas comment on dit gras.
맛있네요. 빨리 배고프니까 음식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음식 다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먹네요. 예, 좋습니다. 예, 음식 한번 보여드릴게요.
Ah, je chat.
Thank you. 예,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이거는 이탈리아 전통 음식이라고 합니다. 예, 아까 찾아보더니 이탈리아 전통 음식이라고 합니다.
Servez-vous, hein. You take it.
Yeah, okay. Yeah, you first.
You can.
Mais pas celle-ci.
Good. 맛있습니다.
Simple. <laughs> Bon, bismillah. Hein. <laughs> The expression I know in Arabia, I know in English.
You know.
<laughs> Bismillah, I say all time in Arabia.
Yeah.
<laughs>
Bah moi je comprends rien.
Mais ça fait partie des. Je te disais, il y a des expressions, je dis toujours en arabe. Bismillah, je dis souvent Bismillah, quoi.
Yeah.
Ça veut dire quoi?
Ça veut dire bon appétit.
예, 저는 이제 다 먹었고요. 여기 불을 켤 방법이 있을 텐데요. 네, 전 다 먹고 이제 여기서 영상 편집 좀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예. 오늘 좋은 사람들 만나서 같이 밥도 먹고 너무 좋은 날이네요. <laughs> 만족스러운 날입니다. 화장실 불은 안에서 켜는 건지. 아무튼 영상 편집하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